안녕하세요. 제조해입니다. 업무용 차량의 기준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세단이나 SUV처럼 우리가 흔히 타는 차들이 업무용으로 쓰고 있는데도 부가세를 못 돌려받는 경우가 많다 보니 이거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2025년 기준으로 어떤 차량이 공제가 되고 또 어떤 차량은 부가세 공제가 안 되는지, 그리고 공제를 못 받는 경우엔 어떻게 처리하면 되는지까지 실제 사업자 입장에서 필요한 정보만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업종에 상관없이 사업용으로만 사용하면 부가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차량은 총 6가지입니다. 첫 번째, 정원 9인승 이상 승용차나 승합차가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 트럭 같은 화물차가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밴 차량도 해당이 되고요. 네 번째, 경차, 특히 배기량 1000cc 이하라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전기차도 해당이 되고요. 여섯 번째, 이륜 오토바이, 배기량 125cc 이하라면 해당이 됩니다. 바로 이 차량들은 차량 구입비, 리스료나 렌트 시 모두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주유비, 수리비, 주차비, 하이패스 단말기나 내비게이션 구입비까지 차량 관련 유지비에 붙은 부가세까지도 함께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그럼 실제로 어떤 차들이 여기에 해당되느냐라는 건데요. 예시를 들어드리면 이렇습니다. 현대차 기준으로는 스타렉스나 포터 같은 차량이 해당이 되고요. 기아자동차에서는 카니발, 봉고트럭, 레이나 모닝 같은 경차가 해당이 됩니다. 쉐보레는 다마스나 스파크가 있고요. KGM에서는 액티언 스포츠, 코란도, 투리스모 등이 대표적이에요. 이 차종들은 대부분 9인승 이상이거나 밴, 트럭, 경차 기준에 맞기 때문에 업종과 관계없이 회사 업무용으로 사용하면 부가세 공제가 가능합니다. 단, 회사 명의로 샀다고 해서 무조건 공제되는 건 아니고 실제로 업무용으로만 사용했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가족용 차량인데 명의만 법인으로 해놓은 경우처럼 사적으로 썼다면 공제는 불가능하고요. 이런 경우에 세무조사 시 추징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고 아직도 간혹 휘발유차는 안 되고 경유차는 된다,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부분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연료 종류가 기준이 아니고 매입 공제에 해당되는 차종이냐에 따라 공제 여부가 갈리기 때문이에요. 다음은 가장 많이 헷갈리는 소형 승용차입니다. 정원 8인 이하의 세단이나 SUV 차량 같은 일반적인 차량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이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부가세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단 예외적으로 운수업이나 자동차 판매업, 자동차 임대업, 운전학원, 경비업, 그리고 장례업체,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들은 매출을 직접 만드는 도구로 사용되기 때문이죠. 운전학원에서 연습차로 쓰는 승용차는 공제가 되지만 일반 회사 대표가 타는 차량은 아무리 업무에 써도 공제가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건 세법에서 말하는 영업용 차량 기준은 굉장히 엄격하다는 점입니다. 일상적으로 말하는 영업 나갈 때 쓰는 차예요 같은 표현으로는 인정되지 않고요. 실제로 해당 차량이 직접 매출을 창출하는 수단인지가 핵심입니다. 그럼 부가세 공제를 못 받으면 무조건 손해냐? 또 그거는 아닙니다. 부가세는 못 돌려받더라도 그 차량 구입비나 리스료, 주유비, 수리비 같은 건 소득세나 법인세 신고를 할 때 사업 경비로 넣어서 세금을 줄이는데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놓치지 말고 챙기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정원 9인승 이상 승합차나 트럭, 밴 차량, 경차, 소형 전기차, 125cc 이하 오토바이는 어느 업종이든 업무용이면 부가세 공제가 가능하다는 점. 또 소형 승용차는 운수업이나 렌트업, 자동차 판매업, 운전학원 혹은 그 장례 업체 같은 일부 업종에서 영업용으로 쓰는 경우에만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것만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공제받지 못한 차량 관련 비용은 부가세 공제는 못 받더라도 소득세나 법인세에서 경비로 처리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차량은 금액이 크고 유지비가 많다 보니 부가세 공제 여부 하나로 연간 수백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차량을 새로 구입을 하거나 리스나 렌트를 검토 중이시라면 이번 영상 꼭 참고하셔서 불이익 없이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조해 네이버 카페 가입하셔서 도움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